Makes you wonder.
안녕하세요. 다몽다육의 설렘티비입니다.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무더우시죠? 설렘도 힘이 없지만 예쁜 아이들 보면서 힘내면서 오늘도 하루를 시작해볼까 합니다. 시작합니다. 지금 제가 보여드린 아이는 마리아 철화인데요. 완전 대품급이죠. 이 아이는 마리아 철화이긴 하지만 너무너무 멋지게 잘 자라주었어요. 지금 바로 가격은 매길 수 없지만 혹시 마음에 드시면 설렘에게 연락 주시면 가격 알려드려요. 문의해주세요. 칠십삼 번 에코 십만 원에 드립니다. 우리 아이 안으로 쭉 들어가 볼게요. 수형 너무너무 완벽하고요. 안에 생장점 역시 금도 잘 차오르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자, 전체적인 모습 비춰드릴게요. 층수도 높고요. 바로 커팅도 가능한 아이이세요. 돌려서 천천히 좌우 다 봐주세요. 우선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이 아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우리 엘크온 칠십삼 번 십만 원에 드립니다. 칠십사 번 제이드스타 오만 원에 드려요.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예쁜 아기도 자구가 작지 않아요. 금도 확실하게 잘 들어져 있고요. 층수 또한 높아요. 자, 다시 한번 위에 상공 모습 보여드리면 수형, 장미꽃같이 너무너무 완벽하게 예쁘죠. 금 역시 잘 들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칠십사 번 제이드스타 아기까지 해서 오만 원에 드립니다. 칠십오 번 다크파멜라금 십만 원에 드립니다. 자, 우리 다크파멜라금 보시면 다른 금들과는 다르게 짙은, 짙은 녹색을 띠고 있고요.
보시면 이쪽 부분 잎장 쪽에 고르지 않고 오돌도돌한 부분이 이 다크파멜라 아이의 특징인 것 같아요. 자, 밑으로 보셨을 때 잎장 뒷면 봐주시면 핑크빛보다는 조금 짙은 자주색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색을 띠고 있는데 너무너무 예쁘게 색 발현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전체적인 수형은 너무너무 잘 바르고 밸런스도 좌우도 잘 맞고요. 안에 속입장에서도 짙은 녹색이 나오면서 손톱 끝에 뒤에는 짙은 핑크색이 나오고 있습니다. 사이즈는 대략 사이즈는 음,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칠십오 번 다크파멜라금 십만 원에 드립니다. 요 아이 사시면 같이 다크파멜라금 무지가 나갑니다. 칠십오 번 다크파멜라금 십만 원에 드려요. 칠십육 번 콩철아 십삼만 원에 드립니다. 자, 좌우 대칭은 밸런스가 잘 맞고요. 안에 지퍼 엮임 여기서부터 시작돼서 제가 돌려서 봐드릴게요. 여기까지 내려와 있어요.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 층수는 너무 크죠. 아니, 아니 큰 게 아니라 너무 높죠. 사이즈는 큰 아이긴 한데 이쪽 부분 보시면 녹이 좀 강해서 착하게 저렴이 드리는 아이입니다. 사이즈는 약 십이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것 같아요. 철화 부분이나 지퍼 엮인 부분은 잘 되고 있고요. 금발현 역시 잘 되고 있는데 이 부분만 살짝 아쉬워서 이 퍼센트 아쉬워서 조금 큰 아이긴 하지만 저렴해 드리는 거고 엄청 튼튼하게 잘 박혀있는 아이예요. 칠십육 번 콩철아 십삼만 원에 드립니다. 칠십칠 번 꽃눈 십이만 원에 드립니다. 자, 우리 아이 천천히 좌우 모습 다 봐주시고요. 작은 아이지만 지퍼 끝까지 여기서부터 시작이 돼서 뒤까지 촘촘하게 잘 엮여져 있는 아이입니다. 위에서 항공사진으로 보셨을 때도 좌우 대칭, 밸런스 균형감 있고요. 생장점 역시 잘 금이 나오고 있는 아이예요. 금도 밸런스도 완벽한 아이입니다. 크기로 봤을 때 사이즈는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지퍼 엮임으로 봤을 때에는 지퍼 엮임 또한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칠십칠 번 꽃을 십이만 원에 드립니다. 예쁘고 단단한 아이 데려가셔서 한번 예쁘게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설렘 방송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더우시겠지만 힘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